네, 오늘 이 방송은 건강방송이니까 <laughs> 주식은 없습니다. 건강 관심 있는 사람만 봅시다. 요새 턴이 햇빛 속에서 걷는 문제를 깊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햇빛을 보면 어떤 좋은 점이 있나 보니까 햇빛 속에서 serotonin, 햇빛을 쏘면 몸에서 serotonin이라는 호르몬이 나온다. 호르몬. 이 serotonin은 다이제스트, 그러니까 소화를 촉진시키고 소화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고, 두 번째는 우울증에 굉장히 좋네. 우울증과 공황장애에 치유 효과가 있다. 햇빛 쬐면 serotonin 호르몬이 나오고 소화작용을 촉진시키고 우울증과 공황장애를 완화시키고 혹은 치유시키고, 그 다음에 autonerve system, 자율신경계, auto nervous system의 밸런스를 잘 조정해 주네. 그러니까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을 잘 조정해 주고, 네 번째 기억력을 증가시키고, 기억력을 증가시키면 이 치매 예방이 되게 좋네. 치매가 안 걸리는 거지. 다섯 번째 혈액순환을 좋게 시키는 이런 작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울증과 공황장애가 극복된다는 것은 serotonin 호르몬이 나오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진다는 거입니다. 요까지는 원래 턴이 알고 있었는 건데 새로운 거 하나 알았습니다. serotonin은 밤이 되면 어둠이 내면 멜라토닌으로 바뀐다 하네. 그러니까 serotonin이 낮에 햇빛을 쬐면은 뭐 혈액 중에 나와 있다가 그 혈액 중에 존재하는 serotonin이 어둠이 내리면 전부 멜라토닌으로 변화된다. <laughs> 멜라토닌으로 다 변화가 된다는데, 이 멜라토닌은 크게 효과가 세 가지 효과가 존재하네. 첫 번째는 활성산소를 제거한다. 활성산소를 제거한다는 말은, 활성산소는 발암, 암을 유발하는 상황들인데 이거를 제거해버리는 역할을 하고, 특히 몸에서 T lymphocyte의 활성은 이거를 굉장히 많이 생성시키도록 해준다는 거지. T lymphocyte가 많아지면 발암을 억제하고 또 암이 걸리면 치유 효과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놀라운 거네. growth hormone이 나온다네. Growth hormone은 성장 호르몬인데, 이 성장 호르몬은 그 뭐지?
어린애들에게서는 키를 크게 하고 몸이 발육되게 하는데 성장기에 있는 사람에게는, 우리 같이 어른에게서는 repair, 그러니까 수리의 역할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몸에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근육 운동을 했다 이래도 근육이 일부 손상이 오죠. 그런 거나 또 텀에로 담배를 많이 피우면은 폐 일부가 맛이 가죠. 그런 거나 또 너무 많이 처먹으면 많이 먹게 되면 몸에서 그 소화기관 일부에 상처가 생기는 그런 거나 또 고민을 많이 하든지 하면 뇌에서 이제 신경 일부가 문제가 오는 거를 전면 다 수리를 하는 호르몬, growth hormone이 밤에 나오는 거라. 그게 어디 예쁘겠노? 시큰 자고 나면은 몸에서 아주 가뿐한 상황이 유발된다 이래 보이네. <laughs> 그게 멜라토닌의 작용입니다. 멜라토닌은 폐, 심장, 신장 뭐 다 모든 췌장 모든 기관에 멜라토닌이라는 이 호르몬이 존재를 해요. 그런데 serotonin을 햇빛을 한 30분 정도를 매일 쬐게 되면 항상 serotonin이 혈관 중에 들어오게 되고 낮에는 이런 역할을 하다가 뭐 어떻게 한다고 소화도 잘 되게 하고 기분도 좋게 하고 자율신경계 조정도 잘해주고 기억력도 촉진시키는 이런 좋은 역할을 하고 있다가 밤이 되면 멜라토닌으로 탁 바뀌뿐네. 그러고 몸에 있는 활성산소를 전면 제거한다. 그러니까 자면서 활성산소가 제거된다는 그런 놀라운 이야기가 되고, T lymphocyte, 그러니까 백혈구의 leukocyte에 B 림포사이트와 T 림포사이트가 있는데 T 림포사이트는 발암을 억제하고 메모리, 그러니까 항체를 만드는 그 기억세포도 T 림포사이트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세포인데 백혈구인데 백혈구 일종인데 이 백혈구를 몸에서 굉장히 증식을 시켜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는 턴이 전혀 몰랐는 건데 성장 호르몬을 몸에서 분비시킴으로써 유아기 어린이들은 햇빛을 쬐면 결국은 키가 더 큰다는 결론이 나오네. 이 논리에 의하면. 그리고 멜라토닌은 성장 호르몬을 촉진시키는 동시에 이 성장 호르몬이 나옴으로써 우리 같이 다 커붙는 사람들은 repair, 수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밤에 푹 자고 나면 몸이 자연 치유된다 이 말하고도 똑같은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턴은 계속 햇빛을 쬐까 싶어요. <laughs> 예, 턴이 요즘 햇빛을 보고 지금은 뭐 어두컴컴한데 그 햇빛을 보고 그 뭐고 햇빛을 보고 이제 하루에 한 30분 이상씩 계속 햇빛을 보고 있거든. 원래 제가 아들한테는 어떻게 교육을 시켰나 하면, 야, 햇빛 보지 마라. 그 백해무익하다. 이래. 왜 그럴까 아마 의학을 전공했는 사람들은 다 그래 말하죠. <laughs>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저도 일종의 과학자니까. 그랬는데 전혀 안 그런 지점이라서 요즘 햇빛 원래 걷기 하려고 했는 건데 햇빛 30분을 쬐면은 이와 같은 좋은 효과들이 있네. 턴이 요즘 굉장히 숙면을 취하고 있거든요. 자고 나면 굉장히 몸이 가뿐해. 아마 이런 효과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몸을 막 태우거든. <laughs> 예, 턴이 이제 걷기를 하기 위해서 햇빛을 맞으면서 걷기를 하니까 자외선의 그 사이드 이펙트, 부작용에 대해서도 계속 찾아보고 햇빛의 장점들에 대해서도 계속 받아보다 보니까 햇빛을 많이 쬐면 serotonin 호르몬이 나온다. 이 말 좋은 것들을 하는지 몰랐어. 턴은 우울증이나 공황장애에는 좀, 그러니까 밤에 일 많이 하는 사람이 우울증, 공황장애 오죠. 햇빛 안 보는 분들이 되잖아요. 근데 이런 또 작용이 있는 줄 몰랐어. 소화도 잘 된다 하네. serotonin을 몸에서 나오면. 그리고 기억력이 증가된대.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근데 여기까지는 대략은 알고 있었는데 serotonin이 밤에 멜라토닌으로 바뀐대요. 이 멜라토닌으로 바뀌는 순간에 활성산소를 제거한다는 거죠. 활성산소는 현대의학에서 암을 유발하는 첫 번째 요인이다라고 이미 주류 학계에서 인정하죠. 그러니까 의사들이 다 인정하는 부분이잖아. 이걸 제거해본대. 밤새 자고 나면. 그러고 이상구 박사님이 항상 T림포사이트가 강하면 암세포도 죽인다 그런 책들이 있었단 말이지. 그래서 그 뭐고 T림포사이트를 굉장히 강하게 하는 그런 작동들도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성장 호르몬이 나온다 이거지. 이거는 놀라운 거예요. 턴이 전혀 몰랐던 건데 성장 호르몬이 나오면서 몸에서 그 몸을 성장시킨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수리를 해주니까 밤새 자는 동안에 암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도 제거하고 백혈구도 많게 하고 몸도 계속 수리하는 이런 역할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원래 햇빛 안 쬐는 사람들이 통계학적으로 보면 암이 많이 걸리거든. <laughs> 예, 암이 많이 걸리는데 햇빛은 항암을 할 수 있다 이런 결론이 나오고 면역력 굉장히 좋게 한다 이래 보입니다. 예, 구독자분들 모든 방송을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방송이랬습니다. 요즘 제가 이제 걷기를 하려고 막 파고들고 있거든. 제가 주식을 할 때도 AI에 미쳐가 막 파고들듯이로 예, 논문들을 막 찾고 있어요. 약장사들 말고 학위를 가지신 의사분들의 말을 많이 들으려고 하고, 특히 그 생물학자들의 햇빛에 대한 논문들을 계속 읽고 있는데 읽다 보니까 이런 좋은 효과들이 있네요. 여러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라고 올렸습니다. 참고해 시간 나시는 분들 햇빛 좀 씩 보입소. 햇빛 보고 뭐 걸어라 그런 말들이 아니고, 예, 전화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맞점에 끝.